안녕하세요. 카피바라 천국입니다. 오늘은 업데이트 영상 찍어볼 거예요. 아니, 뚱뚱뚱 싸우 따따따 싸우로 딩딩딩 그게 조회수가 너무 안 나와서 한 번 더 할게요. 렉 걸린다. 자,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세요. 잘 본다면. 잠깐만요. 어디 갔다 올게. 엄마.
잠깐만요. 양치하고 올게요. 어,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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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그 전에 와 그런데 깨운 중이 가져가세요. 자, 갔다 왔습니다. 자, 갔다 왔습니다. 갔다 왔어요. 갔다 왔어요.
근데 그 라그랑데를 음, 아, 백 명 아니면 천 명 될 때 뿌리려고 해요. 근데 그러면 몰랐겠죠? 근데 빨리 가면 시크릿을 아 그러면 이 년 아니 이 개월 돼서 보면 천 명 안 돼 있으면 라그랑데를 안 뿌릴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빨리 이 영상을 봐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줘야 됩니다. 예, 예, 제발 진짜 그래 주세요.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요. 무슨 지금 지금 열 시도 나왔는데, 열 시도 넘었는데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제발 제발. 어, 어. 오, 지금 개발자분이 물방울 같은 이벤트 해주고 있어요. 저 여기 오랜만에 올라옵니다. 엄청 근데 구독자님들은 그로우 가든이 좋아요? 아니면 브레인롯 훔치기가 좋아요? 그로우 가든이 좋다면 음, 좋아요를, 브레인롯 훔치기가 좋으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오, 오, admin 같아요. 이거 지금 구독자님도 하고 있겠죠? 업데이트를 안 하고 있으면 안 하고 있으면 어린이겠죠? 전 조금 저는 삼 학년이고 구독자님은 그 몇 학년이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헤헤. 이거 제 농장이가 이거 제 농장이가 이거 두 개는 제 농장이 아니고 저게 농장이에요. 그죠? 그죠? 자랑. <laughs>